과거에는 법인을 설립할 때 거의 주식회사로만 설립하는 경우가 많았는데, 최근에는 유한회사로 법인을 설립하는 경우도 많이 생기고 있습니다. 주식회사와 유한회사의 차이는 무엇일까요? 주식회사는 주식회사에 출자한 주주가 출자액을 한도로 유한책임을 지게 되고, 주주는 주식을 자유롭게 양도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주주는 주식회사의 주주총회에 출석하여 의결권을 행사할 수 있고 배당을 청구할 권리가 있습니다. 주식회사는 주주들의 의사결정기관인 주주총회, 경영을 하는 집행기관으로서 이사회, 그리고 감사로 구성됩니다. 주식회사는 한 명이 주주이자 사내이사를 맡음으로써 일 인 회사가 가능합니다. 반면 유한회사는 최소한 이 인 이상의 사원이 각 사원의 출자액에 한하여 책임을 지는 회사를 말합니다. 유한회사는 사원총회, 이사, 감사로 구성됩니다. 즉 주식회사에서의 주주총회의 역할을 유한회사에서는 사원총회가 하게 됩니다. 유한회사는 주식이나 사채를 발행할 수 없기 때문에 주식회사에 비하여 상대적으로 투자를 유치하기 어렵습니다. 그러므로 투자를 유치하고자 하거나 전환사채 등의 사채를 발행하고자 하는 경우에는 주식회사가 더욱 적합할 수 있으며, 이에 아직은 스타트업을 설립할 때 유한회사보다는 주식회사를 더 선호하는 편입니다. 이러한 이유로 유한회사는 대규모 자본을 모집할 필요가 없거나 이미 충분한 자본을 가지고 투자하는 경우에 적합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주식회사와 유한회사 외에도 우리나라 상법상 합명회사와 합자회사가 더 있으나 실무적으로 이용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.